네, 안녕하세요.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, 어, 지금 점심시간 열두 시 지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월렛커넥트 업비트에 있는 이 코인이, 어, 엘리어트 파동에서 상승 오 파동, 어, 그러니까 이제 신고점을 좀 갱신하는 타점이 나올 텐데, 어, 눌릴 때 매수하는 전략과 목표 가격을 알려드릴 겁니다. 어, 여러분들께서 이 매수 타점이 적합하지 않으면은, 어, 홀딩하고 들고 가는데 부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꼭 체크하셔야 되는 이유입니다. 자, 자, 월렛커넥트의 지금 이제 일봉의 캔들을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자세히 보시게 되면 오월 십구일 날의 캔들이죠. 어, 그러니까 요 부분 여기 보시면 이 보라색에, 어, 이 보라색이 이십일선 이동평균선입니다. 이십일선과 여기 있는 주황색, 어, 오일선의 간격이 여기 보시게 되면은 횡보할 때는 벌어져 있다가 수렴이 될 때는, 어, 이게 수급이 모이면서 이게 응축이 되죠. 응축이 된 다음에, 어, 다시 또 큰 한번 상승이 나왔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격도가 이렇게 줄어들기 전에는 영망치형 캔들이 나왔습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꼬리가 달리고 밑에 이렇게 색깔이 채워지는 캔들인데, 이 캔들은, 어, 세력들이 매수하고 나서 바닥에서 매집할 때 영망치형 캔들이 나왔습니다. 영망치형 캔들이 나오고 오월 십구일 날에 이동평균선 이십일선과 오십일선의 이격도가 줄어들고 수렴이 되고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 흐름에서는, 어, 이 보라색 선 이십일선과, 어, 주황색 오일선이 격차가 지금 다시 한번 벌어졌다가 다시 한번 좁혀지고 있는 흐름인데, 어, 이격도가 줄어들어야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. 이격도가 줄어든다라는 의미는 오일선 위에서 이 매도량이 지금 증가해서 밀리고 있죠. 증가해서 벌어진 틈이 있는데 이 매도량이 감소하고 매수량이 다시 또 증가할 때 이격도가 좁혀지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이격도가 좁혀지고 매집이 되는 캔들이 뜰 때 진입을 해야 빠른 상승을 맛볼 수가 있는 타점이 나옵니다. 자, 그 매수 타점의 맥점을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지금 제가 두 가지 선을 그어놨습니다. 어, 저점에서 고점의 저항을 두 번 막아서 이어진 선입니다. 여기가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인데, 어, 선이기 때문에 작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반대로 고점에서 고점과 고점 그리고 다음 저점의 벽이 예상이 되는 선을 그어놨습니다. 그러면 저점, 고점 두 번, 저점 한 번, 고점 두 번이죠. 여기에서는 고점 두 번, 저점 한 번이죠. 이게 차트상에 맞죠. 자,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 월렛커넥트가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수급이 굉장히 지금 강합니다. 그래서 좀 비이상적인 흐름이 그릴 수 있는데, 만약에 비이상적인 그림이 전개가 된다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선을 돌파하겠죠. 돌파를 하게 되면 이격도가 아예 상향으로 틀어지는 거기 때문에 좀 빠른 상승이 바로 나와줍니다. 만약에 여기를 돌파해서 구백오십 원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하면 전고점까지 한 번의 상승이 또 바로 나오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선을 바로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관점은 무시하시고 매수한 타점을 천팔십 원까지 이십 퍼센트 수익을 단기적으로 보고 나와서 제 영상을 다시 시청하면 되고요. 자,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눌릴 때 들어갈 수 있는 안전한 매수가입니다. 그럼 눌리게 되었을 경우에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여기 있는 선, 이 벽에 부딪혀야 됩니다. 근데 이격도라든지 흐름을 제가 지금 관찰해 봤을 때 여기 있는 가격, 어, 팔백사십칠 원 라인에 터치가 되었을 때 강한 반등이 나오면서 여기 있는 첫 번째 고점, 두 번째 고점, 그리고 세 번째 고점을 만들어주면서 여기 있는 하락 추세를 바꾸는 힘이, 어, 나와줄 수 있는 타점이 팔백사십칠 원입니다. 여기에 덧불어서, 어, 캔들 자체가 지금 이제 상향 추세에서 양봉만 연속으로 나오고 있는 게 수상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하락 흐름을, 흐름을 만들어주고 올려야 됩니다. 어쨌든 지금 여기에서 원웨이로 바로 올라가든 조정을 받고 올라가든 파동상에서는 여기가 상승 삼 파동인데 여기를 넘어서는 오 파동이 나오는 시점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터치가 되고 수급이 계산이 되고 흐름이 나와야 오 파동의 N값을 제가 체크할 수 있습니다. N값의 백 퍼센트 기준이 물음표라고 치면은 지금 천팔십 원까지 먹을 수 있는 이 가격대는 보너스 타임입니다. 지금 바로 매수해서 이십 퍼센트 먹거나 눌릴 때 매수해서 삼십오 퍼센트 먹거나 다 수익이 나오죠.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매수해서 먹으려면 현금 보유분의 오십 퍼센트만 들어가서 수익을 보고요. 만약에 눌리게 되면은 팔백사십칠 원에서 이 차 매수해서 물타면 되겠죠. 만약에 좀 안전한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올라가더라도 기다렸다가 팔백사십칠 원 들어오게 되면은 백 퍼센트 비중을 몰빵을 하시게 됩니다. 어, 지금 제가 여기 있는 상단의 화면에 제 개별 번호 저 김유신의 팔팔칠육일칠팔구 번호로 어, 문자 일 번을 남겨주시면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어, 템버거 종목, 어, 열 배짜리 종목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지금 수익을 좀 크게 내고 있기 때문에 어, 여기 신청해서 어, 손해보실 게 전혀 없습니다. 여기에는 어, 정말로 내가 성격적으로 좀 급한데 어, 단타 타점이 매일 들어가면 손절만 나오다, 나오다 보니까 어, 포기하신 분들, 단타를 포기하신 분들을 어, 좀 주력으로 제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리면 하루에 한 번씩 따라해서 단타 수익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챙겨가는 매매 방법을 저 김유신이 알려드릴 겁니다. 어, 그래서 좀 절실하신 분들, 어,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시고, 어, 이십억 매매하는 전문가가 어떤 관점으로 매매하고 있는지, 어, 좀 공부하실 분들은 여기 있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, 어, 제가 연락을 드릴 거고요. 다음 파동에 대해서, 어, 영상을 찍을 때 월렛커넥트, 어, 다음 제가 오파동의 목표 가격, 어, 그리고 만약에 상승 추세가 끝나게 된다면, 어, 고점 신호까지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